그러니까 나는 네버랜드에 대해서 알았어.
뭐?
이제 네버랜드도 다 해주진 않아.
뭐요? 아.
그러니까 부탁한다고 다 해주진 않더라고.
아니, 언니 너무 많아.
차갑더라고.
근데 저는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는 관계 굉장히 좋은 관계라고 생각합니다.
네. 부르기 힘들면은 어쩔 수 없지. 근데 그냥 내가
네, 그럼요.
멤버도 예, 이제 칠 년 차인데.
아니 소리 소리 많이 질러줘.
미연이가 한번 이렇게 한번 울어주면은 멤버가 해주지 않을까?
아 그래? 한번 해도 돼요?
좋아요, 좋아요. 한번 해봅시다.
할게요. 하나, 둘, 셋. 너네도 알지?
아, 알지, 알지.
셋, 넷.
뜨거운 냉방 내 방기 가벼운 말도 빛의 반대 파도 만나도 I don't mind it.
So let it fade away.
뜨거운
어, 알아?
아무도 안 모르잖아. 반대.